돈 자체와 부와 지위가 행복일 수 있는데요. 뭐냐면 바로 저거죠. 인정 욕구. 포르쉐를 타고 가면 사람들이 우아라고 합니다. 에르메스를 들고 가면 우아라고 합니다. 강남에 비싼 아파트에 살면 우아라고 합니다. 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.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요. 심지어 매슬로우의 욕구, 기본 욕구 중에 상위권에 있는 욕구 중에 하나가 인정의 욕구예요. 인정을 받아서 행복하면 그것도 쾌 아니에요? 그건 어떻게 반박하실 겁니까? 반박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인정의 본질을 몰라서입니다. 인정이라는 단어를 너무 툭 하고 쉽게 써서예요. 지금 여러분이 말씀하신 포르쉐다 우아, 부자다 우아, 의사다 우아는 인정이 아니고 인기라고 제가 명명하겠습니다. 이렇게 와닿는 단어, 코드로 바꾸는 게 저희 연구소의 특기라고 말씀드렸죠. 그죠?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저희 특기로 보여드리면 더 쉽죠? 겉팔기, 껍데기에 있는 게 인기고요. 그 안에 있는 게 인정입니다. 저 그림 그대로 설명드릴까요? 내 겉모습, 겉스펙, 내 외모나 재산 정도나 사는 곳이나 가방이나 옷으로 사람들이 우아하는 게 인기라는 겁니다. 인정은 뭔지 아세요? 내 가운데 있는 거. 저 그림 그대로 생각하셔도 돼요. 내 가치관, 내 취향, 내가 생각하는 거, 내 의미, 가치, 내 호불호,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. 이런 내 가치관과 신념에 대한 존중이자 이해가 인정인 겁니다. 여러분이 지나가는 포르쉐를 보고 우아하잖아요. 그건 그 사람에게 인기를 보낸 겁니다. 자, 저 그림이 그래서, 이 코드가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노력하는 이유입니다. 저렇게 공허합니다. 본질이 없으면 아무리 치열해도 충만이 안 된다고 그랬죠. 자, 아까 제가 얼핏 그 얘기했습니다. 의사가 됐잖아요. 소주를 먹는데도 쾌가 왜곡됩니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건, 이거 내가 맛있을 리가 없어. 의사 모임에 갔더니 백만 원짜리 와인 나와요. 음, 이거야. 맛이 없는데도 이거야. 왜 왜곡되는지 아세요? 저 인기가 진짜로 쾌라고 착각해서 그런 거죠. 왜? 의사니까 백만 원짜리 와인을 먹을 때 사람들의 시선 또는 의사 모임에서 어떤, 예, 의사 모임에 갔는데 아, 나는 오늘 그냥 진로 소주 사왔어. 아, 나 와인 맛없어서 소주 한 병 놓고 먹게. 그때 쏟아지는 의사들의 어떤 혐오감 어린 눈빛, 그건 싫고 백만 원짜리 와인을 먹었을 때 주는 그 눈빛, 저게 인정이구나라고 착각하고 왜곡되는 거예요. 이게 원리입니다. 의사가 되고 부자가 된 다음에 자기 쾌가 왜곡되는 게 이 원리인 거예요. 이건 착각인 거죠. 공부만 잘했지 이거에 대해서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잖아요. 착각하는 거죠. 근데 제일 중요한 충격점이 뭐세요? 그래서 채워지지 않습니다. 결국 와인을 먹으면 안 채워지는 거예요. 계속 맛없는데? 맛없는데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건, 이건 맛있는 거야. 맛있는 거야. 난 의사니까. 아, 소주가 좋긴 한데 집에 숨어서 먹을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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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혼자서도 막 그래요. 남이 없는데도 남의 시선을 혼자 의식합니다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의사가 이러면 안 돼. 너무 싫고 너무 떨고 너무 싫은데도 끝까지 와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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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서 영원히 충족이 안 되죠. 이것 핵심은, 이것 단점은 인기는 영원히 충족이 안 돼요. 그러다가 보면 또 이상한 데로 갑니다. 예를 들면 권력이죠. 자, 무슨 말인지 아세요? 의사가 되잖아요. 되기만 하면 사람들이 우아해서 처음에는 저 인기가 충족이 돼요. 근데 오래 못 갑니다. 인기는 본질이 없는 거니까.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? 잠깐만, 의사가 되면 나는 할 줄 알았는데 왜 비어있는 것 같지? 잠깐, 더 높은 걸 가야 되나? 외과 과장이 돼야지 우아하나 보다. 그래서 과장이 되려고 미친 듯이 일도 하지만 온갖 술수를 부려서 드라마에 나오는 레파토리잖아요. 올라가. 처음에 갔더니 이제 달라. 와, 막 밑에 레지던트들이 좋아하려! 된 줄 알았는데 또 공허해. 근데 그게 인기의 한계라는 걸 모르고 저 인기를 두껍게 하면 결국 채워지는 줄 착각합니다. 영원히 안 채워져요. 그래서 뭡니까? 원장이 돼야겠다. 병원장이 돼야겠다. 이게 흔히 보는 십 대 여러분 잘 이해 못하죠. 가끔 뭐 정치 드라마나 심지어 이런 의사 드라마도 있었어요. 사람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오직 권력, 상승에만 몰두한. 왜 어른들은 저렇게 권력에 몰두할까? 채우려는 발악인 거예요. 또 다르게 보이죠. 올라가려는 발악은 결국은 채우려는 발악이야. 근데 영원히 안 채워져요. 마치 영원히 와인 먹는, 실제로는 소주를 충만해지는 의사처럼. 다른 것도 나옵니다. 이렇게 보면 부자들, 재벌들의 갑질도 이해가 되죠. 부자인데 왜 굳이 갑질을 할까요? 이거예요. 어떤 사람이 와서 조아립니다. 아, 대표님, 아, 회장님. 근데 뭔가 이게 충족이 안 돼. 왜 그런지 아세요? 그건 내 겉스펙, 부자와 회장이라는 지위에 대한 박수일 뿐이거든. 근데 그러면 내 신념 가치관으로 사람한테 존중받을 생각을 했는데 그걸 모르니까. 잠깐만, 이게 왜 충족이 안 돼? 더 이 인기를 더 받아야겠어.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조아리게 만드는 겁니다. 그게 갑질인 거죠. 잠깐만, 잠깐만 일로 와봐. 너 허리를 사십오 도로 굽혔네? 구십 도로 굽혀. 근데 약간 충족이 되는 것 같지만 충족이 안 돼. 그러니까 뭐야? 무릎을 꿇어. 어? 왜 안 되지? 엎드려. 신발을 핥어. 어? 어? 극단으로 갔지만 결국 뭐다? 충족은 안 되는 겁니다. 이거는 뭐냐면 되게 우울한 인생인 거예요. 평생을 바쳐서 권력을 획득한 사람이 죽을 때 하는 말. 허무하고 허무하다. 평생을 바쳐서 갑질하다가 결국은 사회적 욕도 먹지만 결국 충족도 안 되는 사람. 허무하고 허무하다. 내가 왜 그렇게 사람을 하대했는지 모르겠다. 그 모든 건 인기에 집중했기 때문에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? 인정을 받아야죠. 의사로 말해볼까요? 뭔지 아세요? 저는 사람을 치료하는 것 자체에 굉장히 큰 행복과 쾌를 느낍니다. 아, 그러시군요. 뭐 돈도 벌지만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그건 따라오는 것 같고요. 저는 사람 자체를 치료하고 환자들이 저한테 상담하고 그들의 삶이 나아지는 게 그게 너무 좋습니다. 그렇군요. 저는 와인보다 소주를 좋아합니다. 일 끝나고 소주에 순댓국, 특히 시장에서 할머니들이 썰어주는 그 순댓국을 먹는 게 인생에서 가장 큰 쾌입니다. 저는 음식에는 아, 귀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라 제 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는군요. 아, 자기의 어떤 신념과 가치관과 호불호가 확실하시군요. 대단하신 분입니다. 거기서 오는 것. 대단하다는 것도 너무 위아래예요. 그거보다는 그냥 그거를 순수하게 존중하고 이해받을 때 그게 또 우정과 사랑의 본질입니다. 그런 배우자나 친구를 만날 때 그때 채워지는 게 충만, 그때 가슴 가득까지 채워집니다. 근데 야, 포르쉐다. 아까 그 치과 의사 선배 형 기억나세요? 포르쉐 탔을 때 처음에는 되게 좋았는데 이제는 포르쉐도 재미가 없어. 왜? 그것은 인기니까. 그 형은 저한테도 존중받지 못합니다. 그냥 사회적 형이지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왠지 아세요? 그 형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직업에 있어서 입군형이라고 표현했잖아요. 저는 그런 사람 별로인 것 같아요. 당신의 신념은 뭐냐, 가치관은 뭐냐? 나왔어요. 한번 물어본 적 있어요. 오직 이거죠. 졸부구나. 전 좋아하잖아요. 그 형도 느낄걸요? 절 잘 안 만나줘요. 제 눈빛에서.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겠죠. 그러니까 저를 까내려고 할 때도 있을 거고, 너 포르쉐 타봤니? 이럴 때도 있을 거고, 아니면 더 높은 데 올라가야 되나? 내가 지금 혼자서 개인 병원에서 이건가? 병원장이 돼갖고 치과에 사람 백 명 거슬러야 되나? 죽을 때 허무하고 허무할 거예요. 저는 그 형을 사회적 형이지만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으로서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. 형 진짜 포르쉐 좋아하세요? 좋아하는 줄 알았어. 쾌가 왜곡된 거죠. 아반떼는 타봤어요? 내가 아반떼를 왜 타? 의사인데. 평생 아반떼도 안 타봤어요. 경험도 좁아진 거야. 의사가 된 이후에 소주도 안 먹어봤대요. 왜? 너무 천해서. 경험도 왜곡, 쾌도 왜곡. 그게 다 뭐 때문에 온 건지 아세요? 돈 자체가, 지위 자체가 본질이 있다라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. 저걸 기억하세요. 아까 그 그림을 기억하세요. 돈과 지위 자체는 껍데기예요. 이놈의 자본주의, 특히 대한민국 자본주의 미친 것 같습니다. 좀 불안합니다. 십 대들이 서슴지 않고 인터넷에 돈 많으면 장땡, 돈 벌어서 뭐 할 겁니까? 돈 벌어서 하고자 하는 경험, 무조건 에르메스 할 거야. 그렇게 단순하게 말고. 당신의 쾌는 뭡니까? 돈을 벌어서 어디에 쾌를 채울 겁니까? 아니! 일 자체에서 쾌는 느낍니까? 이런 게 없어요. 여러분들, 돈과 부와 지위는 절대로 그 자체로 행복을 보장하지 못한다. 자, 여기까지 이 뒷얘기만 들으면 연락 꼰대 얘기 같죠? 연락 그 선비들이 하는 얘기 같죠? 선비들이나 옛 철학자들이 왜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? 다 이유가 있어서죠. 근데 그 철학자들이 왜 꼰대같이 느껴지는지 아세요? 너무 난해하고 추상적이고 와닿지 않죠. 저희 스터디코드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뭐라고요? 저는 그림 하나 가지고 직관적으로 납득되게, 논리적으로 납득되게 설명했죠. 그 모든 얘기를 듣고 나니까 결론은 뻔하지만 왜 그런 선비들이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알겠죠. 부와 지위 자체는 절대로 행복을 보장하지 못한다. 간단한 도너츠 그림 하나로 다 해결 드린 겁니다. 그러니까 제발 이 자본주의에 미친 대한민국, 특히 십 대 여러분, 꼭 저 도너츠를 기억하세요. 알겠습니까?